어딜 가나 있는 게 저거야.
면은 화질이 깨지는
제 이름은 자율주행 휴지통 로봇 나티예요.
아싸 밀크티 괜찮은데?
이상한 박하 맛 나.
박하 맛이 나?
응.
이게 촬영. 나 이런 거 좋아.
완전 기본. 저런 게 진짜 맛있어.
파인애플 선 넘었지.
파인애플, 야, 존나 맛있지.
선 넘었지.
멍 때리냐?
딸기에 미친 사람들 같아. 이 정도 딸기 광공이야. 크레이프, 페스츄리, 타르트.
딸기 뒤졌다.
집어도 되는 거지? 참치야, 연어야?
참, 연어.
연어예요?
응.
다 연어구만.
연어야.
안녕.
저장하고 나 블로그 써야 되니까 사진 한 방 찍고.
<laughs> 개 신났네. <laughs> 구독, 좋아요.
보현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보현 사랑해.
아, 너무 웃겨.
보현이의 브이로그.
보이세요? 이건 새우버거예요. <laughs> 나오긴 하나.
왜 이럴까? 햄버거 고장났어.
반응이야?
놀이공원 저리 가라. 아, 놀이공원이구나.
날씨 진짜 무슨 일이야. 너무 좋다.
갑자기 애가 뛰어오는 거야. 뭐야? 코카야? 너무 귀여워. 아니 너구리. 근데 진짜
너무 귀여워.
친구 안녕. 바이바이. 입니다. 또 우리 기린 친구는 그와 같이 7개 목뼈를 철. 아, 우리 철이는 같이 먹기 싫은가 봐요. 그럼 우리 요.
아, 걷는 거다.
제가 태닝 알아서.
동그란 고리 튜브에 넣어주시고 손잡이는 앞을 향하도록 놔주세요.
뭐야? 아니 무슨 계절은 아니고 하늘 무슨 하늘을.
위험하게 운행 중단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양해해
할게요.
겁나 여기 뭐 없으니까 여기 진짜 조용하다.
어디 갈까? 나 이것도 예쁜데?
그러면
그 모자가 너의 모자였나 봐.
내 손에 없어서.
근데 원래 이렇게 한 번쯤 떨어뜨려야 돼. <laughs> 맞아.
너무 좋잖아. 두둥.
와, TV다.
TV도 틀어놨어.
넷플릭스 됐으면 좋겠다.
주도끼 사서 가는 길 완전. 그니까. 이거 상관없지 않았어?
양이 너무 많아서.
다현이 볼 빨개.
맞아.
이거 안 씻고 간다 이제.
너무 궁금한데 너무.